안녕하세요. 피앙새입니다. 저희 집에 로시타라는 호야꽃이 폈거든요. 근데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. 여기 보시면은 꽃 송이 송이마다 이게 꽃물이 맺혀 있어요. 꿀물이 맺혀 있어가지고 참 신기하죠. 좀 특이해요. 다른 거보다 꽃이 좀 특이해요. 이렇게 밑에서 보는 모습이고요. 그 옆에서 보실 때는 이런 모습이거든요. 제가 이 꿀물을 찍어서 먹어봤어요. 그랬는데 달콤해요. 진짜 꿀 같아요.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있어요. 다 맺혀 있죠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하나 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한 3일, 이틀, 2, 3일이면 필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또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한 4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필려면은. 이건 좀 작아요, 아직. 이렇게 보시면 꽃이 참 특이하죠. 근데 보라색인데 참 예뻐요. 실제로 보면 참 특이하면서도 예쁘더라고요. 지금까지 피앙새의 로시타 호야꽃을 보셨습니다.